안녕하세요, 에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 커뮤니티에 소재 구백구십구 개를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다면 어떤 소재를 얻고 싶은지에 관한 설문을 올렸었는데 거대 코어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이아몬드나 용뿔, 요정 등 다른 소재들은 쉽게 얻을 수 있지만 거대 코어는 얻기 어렵고 모자랄 경우 고대 아이템들을 사지 못하는 것이 불편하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래도 요정을 인벤 가득 채워두고 불사가 되고 싶다는 의견이나 다이아를 복사해서 게임에서만이라도 부자가 되고 싶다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소재를 구백구십구 개까지 복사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한 소재당 약 이십 분가량 소요되며 영상만 따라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정, 거대코어, 용뿔을 구백구십구 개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예시로는 요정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며 모든 소재 가능합니다. 만약 가장 비싸게 판매할 수 있는 다이아를 복사할 경우 이십 분 안에 사십구만 구천오백 루피를 만들 수 있으므로 역대급으로 빠른 루피 파밍법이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eggguy의 튜토리얼을 참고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인트로 보고 같이 보시죠. Roll intro! 먼저 glitch를 시작하기 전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구구구 개까지 복사하고자 하는 소재를 인벤 소재의 마지막 탭에 둬야 됩니다. 예시로 요정을 해볼 건데요. 요정은 다섯 개 이하만 남겨두고 모두 판 뒤 전부 땅에 버렸다가 다시 먹으면 오른쪽 끝으로 이동됩니다. 이후 인벤 정렬을 하면 안됩니다. 그리고 음식을 최소 한 개 이상 만들어둡니다. 극복의 징표와 코로그의 씨앗은 복사될 경우 스택되지 않으므로 영 개이거나 구백구십구 개이거나 둘 중 한 가지 경우여야만 합니다. 코로그를 구백구십구 개 만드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무튼 코로그가 구구구 개가 아니라면 모두 사용해서 영 개를 만들어야 되고요. 코로그를 먹어서 없애는 방법은 현재 오른쪽 상단 카드에 나타나는 Invalid slot glitch를 참고해주세요. 위의 세 가지 사항이 충족되었다면 수동 저장을 생성하고 타이틀로 돌아가서 새 파일을 작성합니다. 컷신을 스킵하고 시커스톤을 먹고 사당 밖으로 나오는데 사당 통로에 있는 방어구는 절대 먹지 않도록 합니다. 오프닝 컷신이 끝나면 할아버지 옆에 도끼를 먹고 자동 저장을 트리거합니다. 대체로 도끼를 먹으면 자동 저장이 생성되는데 자동 저장이 생기지 않는다면 회생의 사당 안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동 저장 되었으면 수동 저장을 불러온 후 본인 인벤의 소중한 물건 슬롯 수 플러스 이만큼의 오프셋을 생성합니다. 소중한 물건과 음식 한 개, 소재 한 개를 이식하기 위함인데요. 저는 현재 소중한 물건이 다섯 개이므로 칠로 설정했습니다. 오프셋 설정법은 더보기란의 ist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프셋을 설정하였다면 음식을 한 개만 남기고 전부 먹어주고 소재템 마지막 슬롯에 타겟 소재가 있는지 확인한 후 자동 저장 파일을 불러옵니다. 자동 저장 파일로 돌아왔다면 나뭇가지를 먹고 도끼를 버렸다가 다시 먹은 뒤 도끼를 장비합니다.
소재와 음식을 하나씩 얻어서 인벤이 보이게 만든 뒤에 방금 얻은 소재와 음식은 다시 없앱니다. 이식해온 음식을 먹고 자동 저장을 트리거합니다. 만약 코로그 씨앗이 구구구 개라면 코로그를 먹어서 자동 저장을 트리거해도 괜찮습니다. 자동 저장이 생성되었다면 도끼를 장비 해제하고 방금 생성된 자동 저장을 불러옵니다. 현재는 인벤 비동기화가 된 상태인데요. 여기서는 템을 먹거나 D-pad로 퀵 메뉴를 열거나 플러스로 메뉴로 진입했다가 다시 게임으로 돌아오는 등의 인벤 동기화를 하지 않고 오로지 걸어서 자동 저장을 트리거해야 합니다. 휘파람은 불어도 괜찮습니다. 자동 저장이 생성되었으면 게임을 종료하고 수동 저장을 불러옵니다. 수동 저장 파일에서 타겟 소재를 전부 떨어뜨린 뒤 수동 저장을 생성합니다. 소중한 물건 플러스 일만큼의 오프셋을 설정한 후 자동 저장을 불러옵니다. 인벤을 열어보면 소재가 구구구 개가 되어 있을 텐데요. 확인을 한 뒤 음식을 먹은 후 수동 저장을 불러옵니다. 인벤을 열어 구구구 개가 잘 이식되었는지 소중한 물건이 복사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인벤을 동기화하기 위해 메뉴를 꺼서 다시 게임으로 돌아갑니다. 이후 자동 저장을 트리거합니다. 자동 저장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고 게임을 재기동합니다. 인벤에 이상이 없다면 수동 저장을 작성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소재 구구구 개 이식 이십 분 만에 아주 쉽게 해봤는데요. 코로그와 극복의 증표도 구구구 개까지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